지방 전체를 고르게 발전시키기 위한 정부의 국가 균형 발전 정책인 이른바 오극 삼특 추진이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. 충청북도와 충청광역연합도 관련 대응에 나섰습니다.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.
오극 삼특은 각 지역을 기존 시도가 아닌 충청권을 비롯한 오 대 초광역권과 삼 대 특별자치도로 나눈 특별지자체 개념입니다. 이 오극 삼특 중심의 국가 발전 계획과 추진 방안 등에 대한 부처 업무 보고가 대통령실에서 진행된 가운데 관련 사업 논의도 본격화됐습니다.
대한민국이 오극 삼특을 중심으로 다극 체제를 만들어 감으로써 성장의 동력을 새롭게 확보해야 될 시점인 것 같습니다.
이런 가운데 전국 최초의 특별지방자치단체 충청광역연합이 속한 오극의 중부권, 즉 충청권의 대응 상황이 주목되고 있습니다. 최근 충청권 네 개 시도는 충청광역연합의 명의로 산업부에 성장 엔진 육성 계획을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계획안에는 충북의 주력 산업인 AI 반도체와 첨단 바이오, 이차 전지가 담긴 가운데 네 개 시도의 사업 전담팀도 구성됐습니다. 충청북도는 충청광역연합과 함께 초광역 시범사업과 예산을 따내기 위해 지방시대위와 논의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.
초광역 협력 계정의 어떤 예산 지원이라든지 지방의 권한을 뭐 오극에 오극 삼특에 이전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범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.
한편 충청북도는 현재 대전, 충남의 통합 추진과 관련해선 오극 삼특과는 별개로 충청광역연합 안에서 진행되는 만큼 아직은 지켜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회입니다.